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윤프로 베이시스트입니다. 제가 오늘 베이시, 베이시스트 이렇게 치는 베이스 영상이 아닌 이렇게 말로 설명을 하는 영상을 올리는 이유는 여러분 저에게 기쁜 소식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저의 벌써 구독자 수가 열다섯 명이에요. 엄청나죠? 제가 한 작년쯤 유튜브를 시작했는데, 작년 가을쯤? 그때쯤 시작했는데 한 올린 지 얼마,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거든요. 근데 벌써 이렇게 구독자 수가 늘어난, 늘어났다는 걸 이렇게 제가 알게 되니, 제 그만, 제가 영상을 잘 올리는 만큼 그만큼 여러분들도 제 영상을 아주 잘 보시고 있구나라는 그런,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조회수도 지금 한 백, 백에서 오백 회까지 이렇게 늘어나가지고 저 제가 너무 뿌듯하고요. 여러분들로 저의 팬이 되주신 것 같고, 어, 앞으로 저도 이제 베이스 영상 자주 올리고 또 이렇게 가끔 어쩌다가 브이로그도 올리기도 하고 이렇게 말로 설명하는 것도 올리기도 하고, 너무 베이스만 영상만 올리면 재미가 없으니까 이제 베이스 이렇게 완벽한 베이시스트 이제 일상 영상을 이제 생활, 생활 영상을 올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댓글 잘 달아주시고, 어, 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베이스 영상이 아닌 이렇게 감사 인사를 설명하는, 감사 인사를 소개하는 영상이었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멋있고 재밌는 베이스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